저희 저 현대건설기계 사내하청 서진 노동자였습니다. 지금은 해고가 된 해고 노동자입니다. 저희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지금 저희 그 쇳물을 쓰지 마라, 마라라는 곡을 어, 챌린지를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들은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저희 이 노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년 전 현대제철에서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가 용광로에 떨어져서 사망한 일이 있었습니다. 그 용광로에서 시체조차 찾지 못해서 그 노래를 만들게 되었다고 알고 있고요. 비정규직 노동자가 그 사망했을 당시 그 댓글에 제페토라는 작사가가 댓글 시인이 댓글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를 하림이라는 작곡가가 만들었다고 들었습니다. 그런데 그 시체조차 찾을 수 없던 그 쇳물을 쓰지 않고 그 현대제철 정문 앞에 세워놓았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 부-, 거기서 이제 고인이 되신 어머니께서 가끔씩 찾아와서 정말 그 쇳물을 한 번씩 만지고 가신다고 들었고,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이 가사에도 나와 있는 내용을 들으면 좀 가슴이 먹먹해 오거나 울컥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지금 삼십여 명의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, 해고된 서진의 하청 노동자들이 이 노래 챌린지 이어갈까 합니다.
광염의 청년이 사그라졌다. 그 쇳물 쓰지 마라.
자동차를 만들지도 말 것이며 벌금도 만들지 마라.
가로등도 만들지 말 것이며 옷을 만들지도 말 것이며
하늘도 만들지 마라. 모두 한이고 눈물인데 어떻게 쓰나. 그 샘물 쓰지 말고 맘씨 좋은 조각가 불러 살았을 적 얼굴 찰흙으로 빚고 샘물 부어 빗물에 씻거든 정성으로 다듬어 정부라.
앞에 세워두게. 가끔 엄마 찾아와 내 새끼 얼굴 한번 만져보게. 내 새끼 얼굴 한번 만져보게.